안녕하세요. 오늘은 축구에 필요한 스텝 훈련을 좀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스텝 훈련도 되고 축구하기 전에 몸 풀 때 좋습니다. 처음엔 사이드, 사이드 스텝을 배워보도록 하고, 두 번째는 안쪽, 앞, 뒤로 들어갔다 나왔다 들어갔다 나왔다는 스텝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시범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. 사이드 스텝입니다. 두 번째는 앞뒤 스텝입니다. 앞으로 나오시고 앞으로 나오시고 앞으로 나오시고 앞으로 나오시고 앞으로. 콘이 없을 경우에는 다른 물체를 사용하시면 더 쉽습니다. 사이드 스텝 같은 경우는 아웃사이드, 아웃사이드 드리블 할 때랑 다시 왼발이 하나, 둘, 셋. 오른발이 하나, 둘, 셋. 천천히 보여드릴게요. 하나, 둘, 사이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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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이드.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, 셋, 넷. 이런 식으로 하는 겁니다. 앞뒤 같은 경우는 다리 하나, 둘. 이렇게 나올 때도 뒤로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. 이렇게 two step으로 하시면 좋습니다. 한 번 더 시범 보여드릴게요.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. 이런 식으로 두 번째 거. 하나, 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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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, 둘. 이런 식이 되겠습니다. 여기서 하나 더. 물체를 이용하실 때는 점프 훈련도 하시는 게 좋습니다. 두 발 모아서 시범 보여드릴게요. 두 발을 모아서 앞꿈치로, 발바닥 앞꿈치로 뛰시는 게 좋습니다. 이거는 너무 쉬운 거기 때문에 누구나 편하게 할 수 있으니까 한번 따라해 보세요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다음에 뵙겠습니다.